네, 안녕하세요. 차트분석하는남자 차분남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은 씨제이 프레시웨이라는 종목인데요. 어, 이 종목은 이십이 년 오월 구월 달에 이제 사만 사천칠백 원까지 올라갔고요. 어, 최근에 만 오천칠백십 원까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네, 하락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종목을 가지고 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다. 그리고 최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이 이평선을 기준으로 정배열 구간에 네, 도달을 했다라는 점이 상당히 좀 매력적인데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이십이 년 오월 구월 구일에 사만 사천칠백 원에 가지신 분들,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네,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 사도 될지에 대해서 이제 기술적으로 좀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밑줄 긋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십이 년 오월 구일에 사만 사천칠백 원을 찍고 나서 이렇게 조정이 나왔어요. 그리고 반등이 나온 시점이 어디죠? 여기 보시면 이백오십이 평선 밑줄을 하나 그어볼게요. 이 자리에서 이평선 기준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이 종목은 어떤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판단할 수 있는 게 뭐죠? 아, 이 종목은 씨제이 프레시웨이는, 프레시웨이는 이평선 매매가 가능하다. 이평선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평선 추종 매매가 가능한 종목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죠? 네, 이평선을 따라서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했는데 다시 어떻게 됐어요? 여기 보이시는 이평선 기준으로 다시 한번 저항을 맞았어요. 여기에서 이평선 기준으로 지지를 받았고 여기에서는 저항을 맞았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네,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어요. 하락하고 나서 십이월 구일 날 네, 최저점 만 오천칠백십 원을 찍고 나서 지금 이제 기술적으로 어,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여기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무슨 고민을 하냐? 이 자리에서 저항을 맞았는데 이 자리에서도 저항을 맞아서 네, 이렇게 조정 장세가 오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사실 걱정할 부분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수렴하면서 무엇이 동반되면, 거래량이 동반되면 주가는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 consumer sector거든요.
Consumer는 소비재 섹터입니다. 소비재 섹터의 강점은 무엇이냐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거기에 따라서 물가가 올라가면서 소비재 물가도 같이 올라간단 말이죠. 소비재 물가가 같이 올랄 거를 기-, 걱정하면서 사람들이 뭘 많이 하죠? 사재기라는 걸 합니다. 사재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어떻게 돼요? 상승한다는 거죠. 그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어떤 섹터냐? Consumer sector입니다. 우리가 의식주를 줄일 수는 없잖아요. 의식주 중에서 뭐 의식을 줄일 수는 있죠. 옷이야 뭐 기존 걸 입어도 되지만 식은 줄일 수가 없잖아요. 끽해야 외식을 줄이는 거 말고는 없단 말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주가에는 씨제이 프레시웨이 주가에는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후편에 실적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릴 텐데 실적도 진짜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각 뭐 로이터, 메릴린치 리포트 보고서 보면은 다 buy 포지션을 잡았고요. 네, 여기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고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목을 많이 받는 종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 뭐가 가능하다? 저점 매수가 가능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회사 자체도 상당히 튼튼한 씨제이 기업 계열사이기 때문에 상당히 튼튼하고 네, 좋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상황에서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간단하게 매매 영상 한번 보시고 네, 어, 기본적인 분석 잠깐하게 넘어가고 목표가, 매수가, 손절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제이 프레시웨이에서 현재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아까도 언급을 드렸지만 예, 실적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최근 뭐 뉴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운동영양학회 고단백 건강식단 개발이라는 뉴스가 나오게 됐는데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한 끼에 먹어야 될 단백질의 양이 대략 계란 두 개에서 세 개거든요. 한 이십오 그램 네, 정도 먹어줘야 됩니다. 단백질을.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슈도 있고 매출이 이제 칠천구백팔십육 원으로 어, 전년 동기 대비 거의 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그 다음 영업이익이 이제 백육억 원으로 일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는데, 성장을 했는데 지금 씨제이 프레시웨이 같은 경우에 지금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온라인 공급 비중 확대거든요. 그래서 최근 뭐 오프라인에서 사시는 분들보다는 온라인에서 구매하시는 구매자들이 증가를 하면서 네, 온라인 주문량이 전 씨제이 프레시웨이 같은 경우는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세 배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속도가 계속 지속적으로 빨리 가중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중에서 식자재, 식품원료 관련된 매출이 십일 퍼센트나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거 모멘텀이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되냐면 현재 이만 오천사백 원인데 여기 거래량이 동반된 것처럼 지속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일 차 목표가는 우리가 사실 삼만 오천 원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만 오천 원까지 어, 지금 자리에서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가 있는 자리까지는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물론 여기까지 바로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주가라는 거는 제가 아까도 뭐 이렇게 이평선을 그렸지만 이렇게 상승 하락 반동을 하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안에서 육십오 퍼센트 올라갈 때 이 자리, 저점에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매수를 드릴 거고, 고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처럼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 네, 영상 문자 먼저 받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 남겨주시면은 알림 신청이 완료가 아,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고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차분남의 매매 기준을 설명을 드릴게요. 주식이라는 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가거든요. 네. 이렇게 이평선과 수렴을 하면서 파동이라는 걸 그리는데, 자, 여기에서 바닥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전환되는 시점에서 또 바닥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그리고 위에 고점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파동이 생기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추세 매매를 합니다. 추세 매매의 기본은 이평선이거든요. 이 이평선을 기점으로 어, 괴리율, 즉 주가가 일정 프로테이 이상 빠지면은 그 자리에서 매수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 저항을 맞는 자리 있죠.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것이죠. 저는 매매를 직접 합니다. 직접 하는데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께서는 제가 매수할 때 문자를 같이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될 때는 저 지금 에이치엠엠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있잖아요. 이 자리에서는 저 에이치엠엠 지금 매도합니다 라고 매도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처럼 또 조정이 나온 이후에 매수 자리가 오면 당연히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때 같이 매수하시면 되겠죠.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간은 대략 여섯 시 전후거든요. 하지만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실시간 대응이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장중에서 매수하고 장중에 매수와 매도할 때 그때 같이 보내드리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게 되는 선제적 대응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 일주일 전에 올렸던 영상 한번 보고 추가로 설명 이어드릴게요. 자, 본 영상은 제가 구 일 전에 올렸던 영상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네, 에이치엠엠 이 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구 일 전에 올렸던 영상이고 자그마치 백칠십 분이 시청해 주신 영상인데, 간단하게 설명 한 십 초 정도 제가 어떻게 목표가를 잡았는지 영상 한번 보고 가실게요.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만... 자, 지금 보시면은 만 구천이백사십 원인데 만 구천이백사십 원에서 매수를 했을 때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여기 목표가 이만 이천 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제가 영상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처럼 추세가 나오는 시점 있죠. 이렇게 지지대 역할을 하는 부위에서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네, 저항이 나오는 시점에서 매도 신호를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제가 사고 팔 때마다 영상도 올려드리고 지금처럼 이러한 자리에서 타점도 알려드리고 주식 정보도 이렇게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구독자가 되게 되시면은 제가 기술적으로 이렇게 상승이나 하락이 나와서 매수나 매도를 해야 할 때 직접 매매를 하면서 같은 타이밍에 지금 사겠습니다. 반대로 지금 팔겠습니다. 이 타임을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영상도 함께 올라가니까 팔 시점이 언제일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랑 함께 그냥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필요 없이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거든요. 아까 영상에서 제가 매수했던 자리가 이 자리였는데 만 구천오백 원이었는데 자그마치 이만 삼천 원이 올라가면서 일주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씩 일주일에 한 종목씩 한 달이라고 하면 팔십 퍼센트의 수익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일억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지금 일억 팔천만 원이 된 것이고요. 만약에 내가 오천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하면은 육천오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매수와 매도 정보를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면은 알림 신청이 완료되고 있고요. 제가 직접 구독자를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종목 타점은 이렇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듣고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죠. 공짜는 없는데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인데요.
유튜브에서는 항상 영상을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가 많으면요, 영상 판업 채널이 전면에 나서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제 채널이 어떻게 돼요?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국내뿐만 아니라 요즘은 번역 기능이 있기 때문에 글로벌 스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laughs> 열심히 구독과 좋아요를 만들어 주시면 제가 글로벌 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버 버튼, 골드 버튼 받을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아낌없이 눌러주시면 그게 가장 큰 힘이 되고, 그 큰 힘을 받은 만큼 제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익과 좋은 컨텐츠로 문자로 매수에서 매도까지 수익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